아니, 난 뭐 복을 많이 받을 필요는 없고 이미 받았으니까 받을 게 없고, 오늘 여기 나와서 처음에는 오는데 조용해요. 아, 설날이 돼서 아무도 안 오나 그랬더니 그게 아니더라고요. 많이들 모였는데 왜 그런가 하니 마이크가 꺼졌거나 무슨 그런 건 뭐예요. 아무 소리도 안 들리더라고요. 그런데 설날 여러분은 광장을 찾아 나온 것은 어떻게든지 나라를 좀 바로잡을 수 있을까 그런 생각 때문입니다. 아니, 이미 깃발 흔들면서 많이 했으니까 나는 이제 조용히 하고 노인이 물러난 다음에 떠드세요. 어. 다른 게 아니고 나는 줄곧 생각해 오기를 대한민국에 잘못된 대통령이 세 사람이 있었다. 그런 말을 많이 했습니다. 노골적으로. 아니 뭐 글도 쓰고. 왜 그런가 하면 내 생각에 저 야당을 오래 하다가 여당으로 기어들어간 김영삼은 대통령 됐지만 나는 정치인으로 가치가 없다고 봅니다. 또 그 안에 앙 하나 듣기만 하라. 어, 그냥 듣기만 하라고. 왜 그런 말을 하는가 하니, 아니 그가 야당을 하다가 그렇게 공격하던 여당으로 들어갔다. 그리고 또 아, 알려지지 않아서 이기택 같은 사람은 완전히 아주 정치적 생명을 잃어버렸어요. 그러니까 그 몇 사람이 가서 여당으로 나는 나쁜 표현으로 기어들어갔다 그러는 건 원칙을 버리고 들어가는 건 기어들어가는 거거든요. 그 왜 들어갔나? 그러면 대통령 되기 위하여. 그게 잘못된 겁니다. 아니, 자유민주주의를 위해서 그동안 야당에서 투쟁을 했으면 그러면은 야당의 인물을 키워서 장차 너희가 집권하는 날이 올 것이다. 이렇게 말해야 술리지 말이야. 내가 하기 위해서 내가 여당으로 뭐 자기는 기어 들어갔다고 안 그랬지만 나 같은 사람이 볼 때는 기어 들어가는 거니까 좋은 점이 많은 사람이에요. 그렇지만 그렇게 해서 여당에 들어가서 대통령이 됐습니다. 그게 이 나라 정치를 망치는 거예요. 그이가 그렇게 했기 때문에 뭐 꿀리는 게 많아요. 어? 아니, 민정당 덕에, 에? 민정당 덕에 대통령이 돼가지고 민정당을 세운 사람들, 뭐 전두환, 노태우 이런 사람들을 자기가 대통령 되고 다 잡아가? 그건 의리가 없어 못 써요. 그런 사람은. 아니, 들어만 두시라고. 생각은 뭐든지 간에. 왜?
정치도 의리가 있어야지. 그렇게 자기 마음대로 말이야. 정치적 본능은 좋아요. 야당에 있어서 대통령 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여당으로 들어갔다. 그게 부끄러운 일입니다. 그렇게 실력이 없어요? 아니 평생이라도 자유민주주의를 해야지. 아니 군사정권 하던 사람 틈에 끼어들어가서 그 사람들을 잡아가지고 자기를 대통령 후보로 만들게 하는 게 잘못입니다. 그게 부끄러우니까 말이야. 어떻게 했는지 아세요? 그 사람들 다 잡아가는 거예요. 그런 비도덕적인 인간이 어디 있어요? 그게만 잘못되는 게 아니에요. 그때 여당이 한나라당이건 뭐이건 이름을 많이 바꾸지만 이회창 씨를 대통령 후보로 하기로 다 정해졌습니다. 그이가 어? 아니 이제 대통령 끝나고 할 때 그 여당의 대통령 후보가 이회창이에요. 잘 알아요. 똑똑한 사람이에요. 뭐 공부도 많이 하고 아는 것도 많고 어? 그 뭐 결점이 있겠죠 뭐가. 그렇지만 그 사람이 대통령 되게 돼 있습니다. 근데 누구를 지원했느냐? 그러면 야당에 있던 그의 제 힘 가지고는 그때 대통령이 못 돼요. 그런데 김영삼이 이 이회창을 제치고 자기 당의 대통령 후보를 제치고 그 사람을 후원하기 때문에 어? 아니 왜 딴 후보를 또 하나 세워서 뭐 이인재가나 이름도 기억하지만 왜 그 사람을 출마하게 하는 거예요? 한나라당의 대통령 후보를 선출할 때 누가 선출돼도 절대 복종해서 같이 하겠다 그런 사람을 빼내가지고 왜 그 사람에게 아니 대통령 후보로 나가게 하고 몰라요. 경위는 모르지만 정치를 그렇게 하면 못 써요. 그렇게 해가지고 이 단순하고 솔직한 사람 이회창은요 다 이렇습니다. 그래서 선거를 했지만은 이 김대중이 당선됐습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김대중은 당선이 됐고요. 오늘도 그저 호남, 영남이 갈라서 가지고 그 주범이 그 사람이에요. 왜 갈라놓느냐 말이에요. 영남과 호남이. 에? 영남 사람들이 우리를 부대접한다. 그런 면이 있었겠죠. 특별히 지금 하나가 돼야 한다는 이때에 말이에요. 아니 영남하고 호남이 왜 갈라서야 됩니까? 어? 뭐 백제의 원한을 갚기 위해서, 갚기 위해서 아니에요. 그런 못 써요. 그게 다 정치꾼들의 노름이에요. 그러니까 김대중이라는 사람은 무슨 약속을 했느냐?
아니, 김영삼은 물러나도 봐주겠다 그랬겠죠. 자기가 대통령 시켜주면, 그 길을 열어주면 내가 봐주겠다 그랬을 거 아닙니까? 아니, 증거를 대라. 아니, 다 죽었는데 어떻게 증거를 대요? 그 사람들 다 세상 떠났으니까. 그런데 그거는 거의 틀림없는 겁니다. 왜? 이 김영삼처럼요, 대통령 그만두고 많이 당할 가능성이 있던 사람 없어요. 왜? 아, 도의적으로 말이에요. 어떻게, 아니, 민정당을 세운 사람들을 잡아가느냐 말이에요. 그 사람들은 다 병신처럼 됐잖아요. 그에게 대통령들 길을 열어준 것밖에 죄가 없어요. 그것 때문에 그렇게 된 거예요. 그런데 누가 먼저 접촉을 했는지 모르지만 이 이회창을, 이건 내가 아는 사실이에요. 이회창을 이 저 김영삼이 안 좋아해요. 왜? 사람은요, 자기보다 나은 사람을 시기합니다. 이 사람은 똑똑해요. 공부도 많이 했고. 그런데 폭은 좁아요. 정치의 경험이 없으니까 폭은 좁아요. 그렇지만 진실한 사람입니다. 내가 이 역사 앞에 증언을 해야지 어떻게 해요? 그 사람이 내버려뒀으면 국민이 뽑아줍니다. 그런데 그 여권의 힘을 빌어서 김대중이 무슨 약속을 했느냐? 나는 대개 짐작하죠. 나는 만일에 나를 대통령 되는데 도와주면 당신이 임기를 끝낸 뒤에도 절대 건드리지 않겠다. 그렇게 했을 거는 틀림없는 거죠. 어쨌건 넘어갔어요. 그리고 증명되는 건 뭐냐? 다른 대통령은 대통령 그만두고 다 잡아갑니다. 아니, 지금 이, 저, 예? 이 사람들도 가잖아요. 이명박도 가고 박근혜도 가고 다 잡아가요. 그런데 그 사람만은 잡아가지 않았어요. 아무 지장이 없이 아주 편안하게 살다 갔습니다. 그건요, 만일에, 만일에 김대중이 대통령 안 되고 딴 사람이 됐으면 갔겠죠. 또 감옥에 드나들고. 왜? 아, 잘못된 일이 많으니까. 그런데 그건 다 봐주고 그이 하나는 건드리지도 않았습니다. 일반 국민은 몰라요. 그 내용이 그렇다는 걸. 그래서 김대중이 대통령이 돼서 잘못한 게 뭐냐 그러면 저 그거만 끼고, 아니 호남만 끼고 자기 사람만 만들고 후배를 길러야 호남에서 대통령이 나오지. 나는요, 이제 야권이 통합해서 하나가 되면요, 아니 경상도 사람이 얼마나 많이 했어요. 열세 명인가가 열두 명인가 세 명이 대통령이 됐습니다. 그 중에요, 호남 사람은 하나뿐이고 김대중 하나뿐이고 전부 다 영남 사람들이 여덟 명이나 돼서 황해도 사람 하나 있고 서울 사람 하나 있고 그, 그런 사람들은 또 다른 사람이에요. 아니 뭐 강원도 사람도 하나 있지만 그이들은 그저 대통령을 조금 했지만은 아니 전부 영남 사람들이 할 수밖에 없는 게 있어요. 그쪽에서 말이야. 사람 하나만 내세우고 자꾸만 원한을 갚자, 원한을 갚자. 백제가 어? 아니 나남 저 나당 동맹으로서 같이 쳐내려와서 겪은 거를 다 갚자 그 말이에요. 원한을 갚는 정치를 하면 안 됩니다. 그 미움을 사요. 지금 좋은 기회가 왔어요. 영호남이 하나로 뭉쳐서 자유민주주의 이거 깃발만 들고 같이 나가면요, 거기서 요 다음에 대통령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고는요 대통령 못 돼요. 저 광주가 가진 것이 오일팔 그밖에 없습니까? 그 수재들은 다 어디 갔어요? 잘난 사람들 어디 갔어요? 어? 김성수 같은 사람 어디 갔어요? 어? 수, 아니 이게 사람이 말이요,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자기의 영광을 있는 대로 다 취하고 말이에요. 노벨 평화상까지 받은 사람이 호남을 위해서 한 게 뭐 있어요? 내가 가까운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 숨도 못 쉬고 있다가 다 정치 생명 끝났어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렇게 하면 정치 아닙니다. 이번에 뭐 야권 통합 얘기가 나오니까 그 얘기부터 좀 하죠. 야권 통합이 어렵습니다. 왜 그런가 하니 과거에도 중요한 일이 있으면요, 야권은 통합하자 그랬어요. 그러나 안 돼요. 안 됩니다, 절대로. 그런데 이 야권이 통합을 하려면 뭐가 있어야 되는가 하니 포섭을 넓게 해야 돼요. 넓게 해야지. 좁게 하면 안 돼요. 자, 영호남이 하나가 돼야 된다. 어? 그런 하나가 되는 원칙은 그런 원칙 하나를 내세워야 될 거 아닙니까? 저 우리는 이순신 장군을 바라보면서 얘기하지만 말이야, 저런 애국심이 만일 오늘 있다고 하면 저런이 우리를 향해서 뭐라고 할까? 이거 지금 문재인이 그걸 정치라고 하냐? 그러면 나라가 망해. 정신 차려. 그럴 거 아니야. 박수하지 마세요. 그러면 내 말에 전부 뭐 찬성해서 좋아하는 것 같아서 문재인이 안 좋아해요. 그러니까 냉담하게들 있으세요. 또 아, 조용히 있는 게 좋아요. 나는 얘기할 게 많아요.
에? 그런데 왜 못하는가 하면 시간이 길어지면요, 얘기할 사람들이 많아요. 왜 야권의, 저 야권의 통합도 이렇게 미리 얘기를 하는가 하면 시간이 모자라면 못하잖아요. 나 혼자 시간을 쓰면 어떡해요? 경우가 있어야지. 조금 하고 가야 된단 말이에요. 나는 무슨 추워서 가는 거 아니야. 오늘처럼 또 이렇게 따뜻한 날이 어디 있어요. 좋은 날이지만 나는 조금 하고 가겠는데 지금 왜 문제인가 그러면 문재인의 적폐청산이 된 게 하나도 없어요. 그 사람 자신이 적폐를 더했어요. 아? 아니 그렇게 알아만 두지 알각하지 마세요. 내가 그러면 강연을 못하니까 내가 할 말은 하고 집에 가야 될 거 아니에요? 내일을 기약할 수 없는 세상이니까 할 말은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야권 통합에 대해서도 얘기하고. 그런데 이제 내가 주장하는 건 뭔가 하니, 에? 야권이 통합하려면 큰 원, 원칙이 하나 있어야 돼요. 그게 뭐냐? 자유민주주의다. 에? 이 지금 여권이라는 데서 들어와야 돼요. 거기에 여권에서 좋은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더러. 여당에도 말이에요. 아니 여당에서 좋은 사람들은 자유민주주의 안 하고 무슨, 아니 이 국민을 끌고 김정은의 노예가 되게 하려고, 그거 안 돼요. 그렇게 절대 안 됩니다. 그렇게 할 수도 없고 그걸 꿈꾼다면 그건 미친 인간들이에요. 절대 안 돼요. 그거는 대한민국은 이 세력이 무슨 세력인지 아세요? 이것이 자유민주주의 때문에 생긴 소위 중산층이에요. 중산층. 계급이 투쟁만 하는 건 아니에요. 협력도 하지. 여러분이, 여러분과 동지들이 이 나라를 이만큼 살게 했습니다. 오늘도 어디, 어디 기도원에 강의를 하러 갔다 오는 길이에요, 이게. 근데 거기 가는데 차가 얼마나 미는지 몰라요. 그만큼 살아요, 이 민족이. 이 정치를 모처럼 해가지고 말이에요. 경제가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웃기지 말라고 그래. 경제가 좋아지고 나빠져요, 점점. 그러니까 왜 돈을 그렇게 못대로 쓰냐? 아니, 그 한 푼 한 푼 벌어서 중산층 세금 내기가 또박또박 내니까 힘들. 아, 박수도 하지 말라도 좀. 강의만 듣고 해주자고, 오늘은. 그거는 더 다른 그런 거 잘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아, 그거 이거 하는 거 그때 좀 동조해주고, 나는 그런 걸 기대하는 게 아니라 할 말이 있어서 빨리 하고 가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좀 아, 가고 싶은데 못하게 해서 미안하지만 그 노인이 부탁하니까 또 들어줘야죠. 어떡하겠어요. 그런데 뭐가 아니에요. 지금 이 적폐청산이라는 걸 내세운 거에 적폐청산한 거 하나도 없어요. 적폐를 오히려 더했지.
문재인 자신이 적폐가 하는 짓 보세요. 어? 지금 뭐 보수, 어? 뭐 진보 그런 게 어디 있어요 대한민국에. 참여연대라는 데 다니는 사람이 최근에 고백한 거 있어요. 뭔가 하니, 아니 지금 새 법무장관이 나가지고 여성이 법무장관 됐잖아요. 생각은 똑똑하게 생겼죠. 그런데 그 사람이 나와가지고 아니 조국이 한 일 뭐 그 밖에 고발당하는 게 전부 다 검찰에서 조사해서 하는데 그걸 없는 걸로 하고 죄가 없는 걸로 하자. 그렇게 만일에 법무부 장관이 한다면 그건 이 소위 말하는 조국이 법무장관 된 거하고 저 다를 게 없잖아요. 그런 사람이 또 하나 나와가지고 조국을 덮어준다? 이 중산층이요. 그 사람들이 아무튼 뭐 진보라 그래서 평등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들 아니에요. 저 돈 모으기 바쁜 친구들이에요. 부정부패가 왜 있냐? 아니 무슨 뭐 저 뭐 경험도 뭐 대강 안 한 것도 한 것처럼 하고 뭐 증명서도 위조하고 그런 걸 하는데 돈 버는 데는 아주 일가견이 있어요. 다. 그거 뒤져보세요. 아니 비서실장 하던 사람도요. 집이 두 채나 된대요. 제 집 없어서 새 집에 사는 사람이 대부분입니다. 그런데 제 집이 두 채나 있는데 아, 한 채만 있어야 된다. 그래서 하나는 팔겠대. 아니 그런 인간들을 주변에 놓고 말이야. 무슨 평등? 평등에 대한 무슨 생각이 있는 인간들이에요. 청와대 누구라도 나와서 어? 다 중산층이 됐을 뿐 아니라 돈을 더 벌기를 바라는 인간들이 말이야. 무슨 누구 평등? 어? 이제 이때예요. 노조도 이 자유민주주의를 도와야 노조가 되죠. 노조가 정치에 끼어들면 안 됩니다. 그거는 위험한 거예요. 노조가 정치적 세력을 가지면요, 안 돼요. 뭐 어떤 신문사는 노조로 들어갔다. 잘 되잖아요. 그렇게 되면. 노조라는 건요, 임금을 올리는데 노사 간의 분규가 있더라도 노사 간의 문제 심하지 정권의 도움을 받아서 노, 노, 아니 노동조합이 해나가면요, 그건 나라가 망합니다. 그렇게 되면. 미국의 유명한 노조들의 말이에요. 에이에프엘씨아이오 이런 게 있는데요. 그 책임자들, 어? 조지 미니, 뭐 월터 루터 이런 사람들이 그 국민의 영웅입니다. 나라를 위해서 그 인물들이에요. 다. 우리 노조의 인물 뭐 있어요? 뭐 민주노조 뭐 국민이 아, 그 사람 훌륭한 사람이지 없어요.
왜 없는가 그러면 이제 점점 커, 커야 되는데 그 사람들의 상당 부분도요 다 중산층에 들어왔습니다. 노조의 간부 다 중산층이 됐어요. 이건 유지해야 노조가 있죠. 어? 아니 노조가 그렇게 저 뭐 정치에 어, 접근하면 안 돼요. 그렇게 안 해야 되고, 오늘 뭐 들으니까 무슨 뭐 이 운동하는 사람들도 뭐 이제 정당을 조직하겠다 그런 말이 사실인지 모르지만 들리는데, 내가 솔직히 말해 그것도 안 됩니다. 이 운동을 하는 사람은 이걸 해야지. 정당을 만들어서 우리가 하겠다, 그건 안 됩니다. 왜 그런 거 아니에요? 내가 역사를 공부해서 그런 걸 뻔하게 알아요. 아, 당신들 하면 다 이 모이는 사람들이 다 하고 그런 거 아니에요. 적이 우리를 분열시키기나 쉽지 안 되는 거예요. 하던 걸 다 그대로 해야지. 국민의 존경, 국민이 따르는 거, 그거만이 필요하죠. 정권은 정치하는 사람들이 그걸 맡아야 되는 겁니다. 정치하는 사람들이 뭐 어디 괜히 아 인기가 좋다, 뭐 영화 배우가 나간다, 안 돼요. 정치 못해요. 그렇게 해가지고는. 여기서 그런 말이 들리는데 나는 확인 안 해보고 다른 거 하다가 우리 정당 해가지고 정당으로 한번 해보자, 그게 될 것 같지만요, 내가 분명히 얘기할 거 그건 안 됩니다. 그거는 성공하기가 어려워요. 뭐 계시를 받았는데 그렇게 하면 된다, 아 그래서 나는 할 말 없지만 나는 계시를 못 받았으니까. 그렇지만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우리가 이렇게 모이는 게 순수하고 자유민주주의가 이런 거다. 그래서 요 사 일오 선거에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뭐, 뭐 이제 사람 잡는 일들 많이 하잖아요. 나는요, 정치는 정치권에서 해야 된다고 봐요. 우린 그걸 도와야지. 에? 총력을 해서 그걸 도와서 자유민주주의를 해야지. 우리들이 나가자. 나가서 뭐 해요? 이런 집회가 얼마나 큰 힘인지 알아요? 알아요? 이 저, 이 문 대통령인가 하는 사람도요, 이걸 못 막아요. 이 열기를 어떻게 막습니까? 이걸 가지고 자유민주주의의 정치 체제를 바로잡겠다? 정치하는 사람이 나와서 해야죠. 안 됩니다. 그거는, 그건요, 그렇게 생각했다면 이 모임 자체도 별 의미가 없습니다. 정치의 사람을 끌어들이기 위해서 모아가지고 이 왜 하느냐? 잘못된 걸 알려주면 정치권에서 정신 차리고, 지금 야당이 말이요, 어? 야당이 지금 야당 구실을 합니까? 아, 지난번 대선에서 왜 그렇게 참패를 했어요? 내가 분명히 얘기할게요. 나는 사람 보고 투표하는데 난 지난번에요, 뭐 새누리당인가 한나라당에 투표 안 했어요. 왜 그런가 하니, 여, 누구가 후보로 나온 사람 중에 여, 뭐 안씨가 하나 있잖아요. 안씨. 그 사람을 나는 찍어줬어요. 나는 그 사람이 있으면 오늘 얘기하려고 그래요. 왜? 그 사람 여기 안 오겠지만은 여기 와야 될 거예요. 그 사람 생명이 정치 생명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또 호남에 가서 호남 사람이 좋아서 그래요가 아니라 오일팔 뭐 공원인가 거기 가서 뭐 비석을 어루만지면서 눈물을 지었다. 아, 좀 센티멘탈하고 다 좋아요. 그러나 광주에 가서 비율을 맞춰서 정치를 하자 그러면 안 됩니다.